개떨려. <laughs>
나 뭔데? 아 진짜 질렸어.
아, 어디서 보더라? 야, 나 진짜 못하겠어. 5분 남았어. 어떡하니? 나 폰 아예 안 들어와, 지금. 아, 가기만 해줘, 제발. 가게만 해줘, 제발. 왜 봐요, 씨. 밥이나 먹자. <laughs> 짠! 오늘은 MD깡입니다, 여러분. 1차는 대리 구매로 구매를 했고 2차는 이거 딱 두 개 샀어요.
이 숫자는 신이가 나왔고 1차부터 한번 까봅시다.
이거 이번에 별로 안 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왔습니다.
이거까지 합해야 됨. 하나씩 뜯어봅시다.
일단 요거 3개부터 한번 까볼게요. 아니, 오리지널이 생각보다 너무 크더라고요. <laughs> 어떡해, 개똥이 미쳤다. 너무 큰데, 근데? 이 미니 버전. 이거는 있어가지고 그냥 안 샀어요. 한카카 에디션입니다. 미친 거 아님? 이렇게 개똥이 두 마리를 새로 데려와서 이제 다 모았습니다. 종류별로.
스키즈 오리지널, 미니, 그 다음 10cm. 이건 진짜 안 살려고 했거든요. 포카가 이렇게 예쁜 거예요. 안 살 수가 없잖아. 근데 이게 22,000원. 진짜 미친 건가? 아 미친. 벌 심지어 두 개야. 아 그래도 그나마 검정색이라서 다행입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커, 쿨북이. <laughs> 내 손바닥만 해. 이 쓰잘데기 없는 거 이것 때문에 샀습니다. <laughs>
<gasps> 아, 남책상. 아, 너무 예쁘다. 진짜 <laughs> 미친 거 아님?
다음 망토. 이게 곱창끈 예쁘다고 해서 샀는데 이게 어떻게 18,000원이야. 이게 18,000원짜리 곱창 밴드입니다. 말이 돼? 이게 23,000원인데 이게 18,000원이란 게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다 이렇게 하다 얘한테 씌우더라고요. 응원봉 말고. <laughs> 짠! 너무 귀엽다.
야, 진짜 개꽉 낀다. 짠. 아, 진짜 어이가 없는데 약간? 그리고 이거 특전은 그냥 지성이로 주셨어요. 운이 좋게. 근데 이거 어디다 쓰라는 건지 진짜 모르겠다. 감사하게 탑로더를 해주셨네요. 증사까지 줬더라고요. 그냥 알아서 지성이로 특전을 골라서 주시더라고요.
아, 증사까지 너무 예쁘잖아. 증사할 걸 그랬어.
이렇게 특전까지 완벽해. 포카부터 한번 정리해줍시다. 바인더에 포카 넣으면 아, 포카는 딱 들어간다.
포카는 딱 들어갑니다.
자리 남는 곳이 있나? 아, 개 예쁘다. 이렇게. 짠. 미쳤다. 끝. 오늘은 팬미팅 짐을 간단하게 한번 써볼까 합니다.
일단 제가 대충 적어오긴 했는데 되게 간단하게 가져갈 거기 때문에 크게 많이 안 준비할 거거든요.
일단 제가 가방에 이 쿼카들 다 달아줬습니다. 신분증 지갑은 이미 가방에 챙겨뒀습니다. 건전지랑 보조 배터리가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요. 보류해놓겠습니다. 이 포카홀더, 예절샷 포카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달고 다닐 예정입니다. 이게 제가 가서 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예절샷 포카는 요 정도만 챙기겠습니다. 여기 담배 케이스통에 가져갈 겁니다. 이렇게 뒤에다가 넣어주겠습니다. 좀 꼬질꼬질하지만 제 마이멜로디 파우치를 챙길 겁니다. 이거 필수. 그 다음 아이폰 11. 이걸로 무슨 브이로그 찍으려고 가져갈 겁니다. 웃기긴 하지만 그래도 건전지 보조 배터리, 휴지 물티슈만 챙기면 됩니다. 일단 얘네 세 개는 제가 나중에 찾을게요. 지금 시간이 없음. 미친 거 아님?
맞아요. 조금 마코는 다 해줬어.
미쳐버려지게 만드는 광경. 너와 나 함께 타는 비행기
맞아요. 예, 마법처럼 데뷔 초로 돌아가서 개인 인사. 데뷔 초 개인 인사 기억나시죠?
아, 그런 건가요?
데뷔 초. 왜요?
춤추는 보석.
네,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의 다크 래퍼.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의 댄디보이. 가요계를 뒤흔들 댄서 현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랩 춤 노래 다해 키즈 리더 방찬입니다.
네, 스트레이키즈의 반전 매력 보이스 필릭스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퐁당 빠진 아이.
안녕하세요. 가요계 한 획을 그을 서정 래퍼 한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트레이키즈의 춤추는 보석 리노입니다.
그래서 리노입니다.
준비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렇게 귀여운데 안 좋아한다고?
리노는 귀여워. 뚱민이는 더 귀여워.
아, 미친.
아, 못 지나가요. 가라고요. 못 지나가요.
아, 내가 회사 줄게. 무슨 회사 줄까? 뭐 방어회, 광어회, 연어회? 회사 줄게. JYP.
세이한테 간단다.
준비되셨어요?
잠깐만, 잠깐만.
괜찮아요? 와, 남의 날개가 움직여요.
우와. 디테일.
와. 정말 오늘 가족 말고 친구들을 초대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제가 이런 모습을 해도 사랑해 줄 수 있나요? 정말로 사랑해 줄 수 있나요? 그럼 제가 창빈아 하면 여러분들 사랑해 해주세요. 창빈아!
너무 갑작스러워가지고. 근데 막공의 묘미죠, 뭐, 그죠?
잠시만!
예.
잠시만!
왜요?
그 우주폰 있는 사람 있나요? 이거 제 거 아닙니다.
You like me? Come on, girl. I heard you like me a little.
Hey Bixby, play me Want So Bad.
분홍색 배경에 크로마키 주변 풍경 Love is so interactive 모든 게 달라져. 시작의 romance 다 알아줘 deeply 빠지고 또 한 번 기댈 걸어 아, 아. 처음 본 날 기억해. Skip the small talk 바로 다음 단계였지 뭐. 오늘 나눈 눈치 속에 제도산 티셔츠 그의 기분이야. 빰빰빰 빰빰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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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
자, 하고 있어요.
빰빰빠밤.
오, 잘 표현하는데? 제발, 제발.
뭐 부탁하는 거야?
끝난 거예요, 저게.
이거 기도하는 거 아니야? 그나마다.
두 가지, 지금 두 가지 단어를 설명하신 겁니다.
팬미 다녀온 지 한 일주일인가 정도 됐는데 이제야 나눔 받은 것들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상품분과 교환을 했어요. 운 좋게 제가 현진이가 나와가지고 지성이랑 교환했습니다. 그리고 아이디 카드
영상에서 보셨겠지만 한이가 나왔어요. 직원분이 제 그냥 한이로 확인하고 주시더라고요.
진짜 정말 감사했어요. 이거 진짜 미쳤는데 이거 재질이 되게 신기해요.
대박이지 않아요? 진짜 대박. 그리고 이거는 갑자기 외태이분이 저한테 오셔서 제 가방 개똥에 많이 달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한이 좋아하냐고 물어보셔서 내가 네 좋아요 이랬는데 이거를 저한테 주셨어요.
이거는 어떤 분이 주셨는데? 내가 아는 도안들. 일단은 이 용복이 마테를 받았습니다.
이거 레전드 아니에요? 보따람지 스티커입니다.
이것도 줄 서서 열심히 받았어요. 뭔지는 몰랐음. 타임아웃 포카에서는 리노가 나왔습니다. 이것도 줄 서서 받았어요. 이거는 무인 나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냅다 하나 집어왔습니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것도 그 앞에 계시길래 받았습니다. 이것도 아마 줄 서서 받은 걸로 기억해요.
이거 띠부실 너무 귀여워 이거. 저는 리노랑 이엔이 받았어요. 그리고 이거 레전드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진짜 레전드인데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뒤에 사진까지 있다고. 용복. <gasps> 미쳤어. 그리고 현진이. 나 왜 현진이 두 장이야? 스티커는 리노랑 현진이.
이런 귀여운 스티커들도 받았습니다.
키링 같아요, 키링. 개똥이 여기 있다. 이거 진짜 레전드. 이거 제 폰에 끼고 다닐 거예요. 갑자기 이것도 키링이죠? 이런 키링 처음이에요, 저.
이거는 냅다 소매 넣기 당했습니다. 도안이 너무 예쁜 거예요. 어떤 분이신지 모르겠지만 갑자기 오셔가지고 예쁜 트리쿠라도 받았어요. 이거 너무 예뻐. 요거는 진앙이 교환을 구했는데 배지는 못 구했다는 사실.
이거는 용복이 도무송 받은 거예요.
이건 진짜 레전드. 하나하나 다 쓰신 것 같은데. 지니렛이랑 아, 이거 너무 귀엽다. 미친. 짠, 이거 레전드. 용마이. 진짜 용암 미쳤다. 이것도 받았습니다.
여기 현진이랑 승민이 생일이죠. 이 프레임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일단 포카드 다 너무 잘 뽑으셨어. 이것도 너무 귀여워. 둘이 사진 찍은 이거 파리 갔을 땐가? 어디 갔었지 여기? 레전드다. 진짜 듬뿍 받아왔습니다. 복 받으시길 바랍니다.